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TV입니다.
네, 12월 1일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새벽 연준 파월 의장 미국 국회 은행 청문회에서 최근 들어서 부쩍 높아진 미국 인플레이션율을 빨리 잡겠다고 발언한 이후 비트코인 마이너스입니다. 거기에 반해서 이더리움, 솔라나, 리플, 도지는 플러스고 에이다도 마이너스고요. 이더리움 가격이 4,650달러입니다. 우리 중경투 가격들 최근 비트코인 추가 횡보장에서 이더리움 위주로 매수하셔라. 이더리움 위주로 매수를 하셔서 편안하셔야 됩니다. 오른쪽 상단, 왼쪽 하단 이더리움 비중 60% 높다고 일주일 내내 영상에서 이더리움 저점에서 사시라고 강조를 드렸고요. 하루 전 영상 이더리움 staking 방법하고 staking 코인이 코인 가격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설명 다 드렸습니다. 반드시 중경투만 편하면 안 되고 같이 편해야 하고요. 이더리움 이하 알트코인들은 보유는 하시지만 최근 비트코인 하락 횡보장에서는 알트코인 전체 비중이 개인 포트폴리오에서 10%, 20% 작게 가져가시는 게 핵심이고, 이더리움 비중이 50% 이상 높게 해서 포트폴리오의 안정성을 크게 하시는 게 중요하다 강조를 계속해서 드립니다. 특히 4일 전 전체 공지 중경투 유튜브 커뮤니티로 이더리움 목표 매수가 510만원 부근에 근접하고 있다. 업비트에서 김프 7.7%로 이더리움 4,300달러로 비싸니까 업비트에서 기다리지 마시고 쿠코인 거래소나 해외 거래소 이용해서 빨리 저가에 매수하셔라 공지를 드렸습니다. 특히 이더리움은 가격이 잘 안 떨어지기 때문에 여기 쌀 때 사시는 게 중요하다. 다른 알트코인보다도 하락장에서 이더리움 위주로 모아 가셔라 강조를 드렸죠. 4일 전 영상에서 중경투 이더리움 3,900달러, 3,950달러에서 줍줍하고 3,800달러, 3,850달러까지 쫙 깔아놓았다고 이렇게 하시면 된다고 알려드렸습니다. 리미티드 주문으로 패닉 셀 나온 물량 줍줍 하시는 거고요. 3,900달러, 지금 이더리움 4,650달러까지 올랐는데 일주일도 안 돼서 15% 이더리움이 상승을 했습니다. 중경투 믿고 잘 따라오시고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은 반드시 알람을 전체 알람으로 켜두셔야지 빠르게 공지 확인 가능하시고요. 우리 중경투 가족들은 해외 거래소 업비트 어느 거래소를 이용하셨더라도 시장 가격보다 이더리움 평단 낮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업비트에서 이더리움 가격 600만원 임박했고 11월 9일 이후에 업비트 내에서는 김치 프리미엄으로 인해서 이더리움 신고가 도달을 했고요. 이더리움은 시가총액이 646조 원으로 한국 삼성전자 425조 원보다 훨씬 더 큽니다. 삼성전자 주가는 또 마이너스 1.38%네요. 한국 주식은 미국 테이퍼링 이후 계속 하락 행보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한국 대표 기업 삼성 주가가 전망이 단기에 밝은 것은 아닙니다. 대신에 이더리움은 한국 주식하고 완전히 성격이 다르고요. 이더리움의 메인 투자자들은 미국 투자자들이고 특히나 기관 투자자들이 좋아하는 코인이 이더리움이고요. 샌드박스나 엑시인피니티 아무리 가격이 상승력이 좋다고 해도 결국에 이더리움 시스템 안에서 움직이는 거고, 엑시인피니티, P2E 게임으로 돈 벌어서 이더리움으로 엑시인피니티 코인을 전환하는 게 핵심입니다. 또 샌드박스도 NFT 캐릭터 구매는 하지만 최종 화폐는 이더리움이다 볼 수가 있고요. 이더리움 600만원 중경투 공지드렸던 목표가 다 되어가고 시가총액으로 봐도 시간은 걸리겠지만 이더리움 1천조는 무난히 갈 수 있는 게 이더리움이다 생각이 됩니다. 이더리움 중경투하고 9월에 350만원, 이번에 510만원 매수하신 분들은 홀딩을 잘 하시고요. 이상한 잡코인들 급등한다고 이더리움 팔고 다른 코인 사시면 안 됩니다. 한국 주식으로 보면 삼성전자 팔고 코스닥 신생바이오 급등주 올라타는 것과 같은 케이스일 듯 하고요. 이더리움이 왜 이렇게 상승력이 좋냐? 오늘같이 비트코인 내리는데 이더리움은 왜 오르는지 생각을 해보면 9월 미국 금융청문회에서 파월 의장이 암호화폐는 이후에 제약할 생각이 없고 성장시켜야 하는 미래 산업이다 말한 것이 핵심일 듯 합니다. 2017년부터 암호화폐 산업이 꾸준히 성장해왔지만 미국, 중국에서 거래소 차단시키고 코인 자체를 제약한다는 게 가장 큰 리스크였고요. 하지만 이제 중국도 CBDC 한다고 하고 12월 1일 미국 국회은행 청문회에서 파월 의장도 미국도 빠르게 CBDC 디지털 화폐 출시할 것이다 이야기하면서 암호화폐 시장이 유망하다는 것을 재차 언급을 했고요. 중국이 내년 2월 동계올림픽하고 함께 발표되는 CBDC 역시나 이더리움 기반으로 만들어진 코인입니다. 이더리움은 마이크로소프트의 윈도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엑시인피니티, 샌드박스, 미국, 중국, CBDC 모두 이더리움 기반으로 만들어지는 거고요. 하나의 플랫폼 코인이 이더리움이고 누구나 이더리움 홈페이지에서 윈도우 구매하시는 것처럼 9만원 내고 다운받아서 코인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소각량 구글에서 와치번 검색하면 실시간으로 볼 수가 있고요. 8월 이더리움 런던 하드포크 이후에 이더리움 수수료는 즉시 소각이 되면서 이더리움의 가치 보존에 큰 역할을 하고 있고요. 주식으로 치면 자사주를 매입을 해주는 건데 코인에서는 이더리움이 유일하고요. 이더리움 자체가 관리도 잘 되고 도덕성이 높은 코인이 이더리움이다 하는 거죠. 2007년 이더리움이 만들어지고 지금까지 외부적인 요인으로 해킹 한번 있어서 이더리움 클래식하고 나눠진 것 빼고는 이더리움 재단에서 이더리움을 한 번이라도 횡령을 했다거나 이더리움 투자자들 몰래 추가 이더리움 발행했다거나 이런 문제는 한 번도 없었습니다. 진도지 코인, 오징어 게임 코인, 가짜 코인들 넘쳐나고 특히 중국계 코인 보면 다수 투자자들이 투자는 하지만 투자자들 자금이 자기 자금으로 생각하는 도덕적 해이가 많습니다. 몰래 몰래 추가 발행 엄청 하죠. 특히나 11월 14일 비트코인 탭루트 소프트 포크 이후에 이더리움 가치는 더욱 상승했다 볼 수가 있고요. 중형투가 이더리움 유망하다는데도 여기서 차이가 나는 거죠. 비트코인 차트하고 이더리움은 비트코인 탭루트 업데이트 이후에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이더리움은 9월에 우리가 여기 350만원에서 매수하고 꾸준히 우상향을 했고요. 비트코인 상승하니까 이더리움 오르는 것은 당연했고 10월 상승할 때는 비트코인이 이더리움보다 상승 각도는 더욱 가파랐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 68,000달러 신고가 이후 비트코인 다시 6만 달러까지 횡보를 했지만 이더리움은 더 상승하면서 4,800달러 신고점을 달성을 했고요. 이더리움 소각량이 늘어나는 것도 있겠지만 11월 14일 탭루트 이후에 기관 투자자들이 이더리움으로 많이 들어왔습니다. 또 11월 10일 6.2% 인플레이션율로 이더리움도 비트코인 따라서 하락은 했지만 최근 차트를 보시면 비트코인 이더리움 차이는 매우 크고요. 이더리움 회복 속도가 비트코인보다 훨씬 더 빠르다 볼 수가 있습니다. 이더리움이 다시 신고가 도달하는 데는 150달러밖에 남지 않았고 비트코인이 최근 가격에서 68,000달러 신고점 다시 도달하기까지는 몇 달 정도 시간이 걸릴 수 있고요. 그래서 이더리움 팔지 마시라, 다시는 이 가격에 못 사신다, 싹 쓸어 담으라 강조를 계속 드린 겁니다. 이더리움이 얼마까지 더 성장할 수 있지 생각을 해보면 이더리움은 향후 마이크로소프트 위치까지는 충분히 성장이 가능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애플하고 글로벌 자산 2위, 3위를 번갈아 왔다 갔다 하는데 무엇보다 마이크로소프트 애플의 핵심은 데이터 산업에서 우위에 있다는 거고요. 코인 산업은 기본적으로 데이터로 만들어진 산업이기 때문에 데이터에서 우위에 있는 것은 당연한 거고, 하위 산업들 구글, 유튜브, 아마존, 온라인 게임, 블리자드사 이런 마이크로소프트 기반으로 움직이는 프로그램이나 서비스들이 커지면 커질수록 마이크로소프트의 크기는 더욱 커질 수 있다 생각이 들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더리움 역시 이더리움이 코인 산업이 추가적으로 발전을 한다면 이더리움도 꾸준히 우상향할 가능성 매우 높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9월 19일 장인이 결국 이더리움을 샀다 이런 뉴스가 코인데스크에서 있었는데, 사위하고 장인, 사위는 이더리움 너무 비싸게 산 거 아닌가 이야기를 드렸고, 당시에 장인은 이더리움 5개를 평단 380만 정도에 구입을 했다고 합니다. 여기 뉴스에서 보시면 첫 투자로는 과한 규모다 이야기를 했고요. 하지만 저는 이 뉴스를 보면서 여기 장인이 연륜에서 오는 노련함으로 이더리움을 선택했다 볼 수 있고요. 코인 선택하실 때 잘 모르신다 하시면 시총이 큰 코인일수록 안전한 코인이다, 하시는 것은 다들 아실 듯 합니다. 주식도 시총이 클수록 기관 투자자들이 많고 기관 투자자들이 투자를 한다는 것은 그만큼 안정성과 성장성 동시에 가져올 수 있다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